오라버니들 빨리 오세요. 물 보니까 신나죠?
와, 와, 너무 시원해.
제가 또 우리가 아까 화덕에서 그 받았던 열을 한 번에 식힐 수가 있어.
올해 휴가도 없이 일한 오라버니들을 위해 은영 씨가 준비한 피서지랍니다. 와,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물 보세요. 물이 이렇게 맑아요.
와, 장난 아니다. 와, 진짜 맑다. 와, 물고기 봐.
와.
외지인의 발길이 잘 닿지 않은 보물 같은 곳인데요.
야, 이거 뭐야, 이건 또 뭐야?
짜잔. <laughs> 제가 준비한 서프라이즈.
아,
이거 보세요. 제가 오라버니들을 위해서 모기 뜯기지 말라고 모기장.
형수님.
<laughs> 형수님까지.
아, 형수님. 내가 항상 안고 자는.
<laughs> 형수님까지 모셔놨어요.
오, 은영 씨 준비 많이 하셨네요.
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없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꿀맛 같은 낮잠을 주무실 수 있게 딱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좋아하시겠죠? <laughs>
아, 파라다이스가 따로 없네요.
들어가요?
들어가서 주무시는데 또 그냥 자면은 잠이 안 오잖아요.
네.
그래서 받았던 열을 좀 식혀야 되잖아요.
입수를 하고. 와, 저기 근데 깊어 보이는데.
제가 또 이 구명조끼를
어디 있어요?
구명조끼를 이제 만들어야 돼요.
아, 만들어야 돼요?
네.
왜?
어떻게 뭘로 만들어?
왜 만들어, 구명조끼를?
<laughs> 이렇게.
사야지.
아, 구명조끼 만들 수 있어요. 이제 기다려보세요. 짜잔.
뭐야, 이건 또? 어우, 봐도 아주 그냥. <laughs> 와, 과연 내 무게를 버틸 수 있을까, 얘가?
페트병 구명조끼라 가능할까요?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그리고 오라버니 묶어주시면 돼요.
네. 네. 꽉 묶어야 될 것 같은데 물에 들어가면 다 풀릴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이게 진짜 뜬다니까요?
근데 풀릴까 봐.
저만 믿어요.
알았어요. 예.
뭔가 어설퍼 보이는데 은영 씨 믿는 구석이 있는 거겠죠?
마음의 준비하셨죠?
아, 마음의 준비는 되는데, 와, 들어가면 어쩔지 모르겠네요. 아.
경동맥에다가 적응 좀 시켜주고.
근데 이게 과연 내 몸무게를 버틸 수 있을까, 얘가?
아, 난 괜찮을 것 같아. 나 들어간다.
좋아요, 오라버니.
오!
와!
와! 오! 와! 아, 들어갔어! 뜬다!
아,
야, 뜨는구나.
잘 뜨네.
야!
등골 시리게 시원한 해방을 맛보는 시간.
너무 좋다.
너무 좋죠? 계곡 너무 좋지?
항상 물놀이를 가면은 이런 게 있어요. 아이랑 같이 가면 아이는 물놀이를 하고 저는 물놀이를 하기보다는 좀 계속 보조해주고 봐주고 뭐 물놀이 하는 동안 다른 걸 준비해주고 이런 역할을 많이 했지 제가 물놀이를 직접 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은 <laughs> 그냥 제가 오랜만에 계곡에서 옛날 생각나면서 물놀이 하니까 동심으로 그냥 <laughs> 돌아간 느낌이었습니다.
물놀이에는 어른 아이가 따로 없죠.
고향에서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살았는데 하루 종일 나가서 물장구 치다가 들어오면은 옷 망치고 밥 먹고 또 새 옷 입고 나가서 또 수영하고 그런 향수 때문에 이제 계곡 가서 신나게 놀고 아주 즐거운 시간이 됐었습니다. 만족했어요.
이 맛에 계곡 오는 거죠. 여름이면 생각날 추억 한 자락이 또 이렇게 쌓여갑니다. 꿀 같은 휴식을 즐기다 보니 성큼 찾아온 저녁.
야, 모닥불 이렇게 하니까 너무 운치 있다.
더 이쁘죠?
이 화로에 모닥불에. 신나게 계곡에서 놀다 오니까 너무 좋죠?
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너무 배가 고파.
배가 고프다 근데.
예.
아니, 오라버니들 제가 저녁에 또 고기 러버시잖아요.
예.
그래서 원 없이 고기 드시라고 제가 또 고기 준비했거든요.
같은 고기는 안 됩니다. 같은 종류 안 돼요.
제가 센스 있게 또 다른 걸로 준비했어요.
아, 역시 멋져.
기다려보세요. 잠깐만. 기가 막힌 걸 또 준비를 했지.
이건 뭐야? 거기 든 거는?
자, 통삼겹 그리고 닭을 준비했습니다. 오, 파티다!
와.
아, 오늘 화덕 뽕을 뽑겠네.
<laughs>
야, 큰 거도 사왔네.
어이, 뭐야?
아유, 그럼 사람이 먹으려면 제대로 먹어야지.
이거는 오래 걸리니까 화덕 안에 넣고 닭은 숯불에다가 구워야죠.
예. 와.
자기 만들었을 테니까 땡겨.
야.
됐어?
이거는 레몬 주스, 맛술, 아, 올리브유. 그렇죠. 이거 재래된장인데,
예. 닭에다가 된장을 넣어요? 고추장 양념하거나 보통 그렇지 않아요?
아이, 그거는, 아이, 그것도 맛있지.
하수예요?
<laughs>
선영 씨표 특제 양념을 닭 겉면에 고루 발라줍니다. 된장 조합 궁금하다.
이렇게 잘 해놓고 끝.
벌써 향이 너무 좋은데?
이거 준비 끝.
아.
많이?
이렇게, 이렇게?
많이, 많이.
이렇게, 이렇게 듬뿍듬뿍.
네.
스테이크 소금? 와, 근데 지금 뭘 바르시는 거예요?
이거 머스타드.
와, 머스타드가 들어간다고요?
근데 이게 또 불에 익으면 또 달라요, 맛이.
아낌없이.
그만. 야, 너무 많이 묻었어.
오,
어휴, 이거 비싼 꿀 아니야.
아카시아 꿀인데.
통삼겹 선수 입장 준비 완료요.
조심하세요. 조심. 삼겹아 맛있게 구워져라.
오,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잠깐만 여기다 두고.
뜨겁게 달군 숯을 옮겨주면 간이 화로도 뚝딱.
자, 여기에다가 닭을 올려요.
자, 닭을 일단 껍질 있는데 먼저. 자.
우와, 익네?
아이, 그 얼마나 뜨거운데 얘가.
오, 숯불을 그렇게도 활용할 수 있구나.
예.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치킨엔 진심이잖아요. 숯불에 익어가는 비주얼이 벌써 유혹적이네요.
이거 어차피 이것만 굽는 거 보면 되잖아요, 선생님들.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거기 앉으시고. 여기 너무 좋지 않아요? 진짜?
숲이 많아가지고 딱 우리만 딱 여기 딱 있는 것 같아. <laughs>
도시의 소음이 자취를 감춘 밤. 그동안 감춰온 마음의 문을 조심스레 열어봅니다.
오라버니들은 혼자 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는 17년도니까 한 7년, 만 7년 넘었네요. 이제 8년 돼가네요.
7년?
네.
근데 사실 홀로서기를 다시 한다는 게 그 결혼만큼 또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네. 그렇죠. 쉬운 건 아니죠. 예, 그래서 많이 신중해 하는 건데, 근데 문제는 선택은 엄마 아빠가 선택을 해. 하지만 아이는 선택을 안 해. 하지만 그래서 아이가 가장 피해자인 거죠. 그래서 최대한 안 하는 게 좋은데, 근데 이제 정말 부득이한 상황이라든지 그냥 그런 경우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기도 하죠.
그치, 아이가 힘들겠다.
인생은 만남과 헤어짐의 연속이라지만 아들에겐 아직 이른 이별이었죠.
2017년 5월 1일이 이제 그때가 이제 혼자 된 날인데, 아들한테 얘기했을 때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게, 그럼 저는 한부모 가정이네요 라고 그 말했던 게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요. 그게 8년 전 일이지만 내 아이가 이제 그 단어를 알고 그 단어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혼자 스스로 적응하려고 행동하는 모습이 그게 너무 미안했었어요, 그때요. 마지막으로 또 미안한 거는 아이 엄마한테 되게 미안해요. 엄마와 아이를 떨어뜨리게 내가 했다는 거에 대해서 이거는 내가 아마 죽을 때까지 내가 막 미안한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되지 않을까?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마음의 짐을 하나씩 이고 살죠.
선영 오라버니는요?
전에는 진짜 우울증도 오고 막 그랬는데 사람이 가만히 있으면 더 이렇게 감정에 깊이 빠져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잠도 안 자고 과로를 했어요, 일부러. 예.
일로서 잊으려고 몸을 힘들게 해서
그렇죠. 몸이 새벽 한 4, 5시까지 일하고 9시에 다시 출근하고 그 생활을 오래 했어요.
세네 시간밖에 못 자는 건데?
예, 잠 안 잤어요. 어쩌다가 일요일 날 쉬고
와, 와, 그렇게 하면은 본인이 너무 힘들 텐데?
집에도 안 들어가고. 결혼도 내가 반대하는 결혼을 했다가 또 그렇게 이제 잘못되게 되고 또 그것 때문에 이제 어머니도 아프셔가지고 돌아가시게 되고 그냥 아, 일하다가 죽었으면 좋겠다 생각했어요. 그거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괴로움에 잠을 이루지 못한 숱한 밤. 마음의 병을 이겨낼 방도가 일뿐이었죠.
저는 사실 아직도 명절이 되면 집에 안 갑니다. 지난 한 6, 7년 동안 너무 다사다난하게 보내가지고 면목이 없어요, 솔직히. 사람 사는 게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적금 같은 거야, 인생이. 그 한 번 적금 탈 때 그거 기쁜 거는 잠깐이지만 그걸 몇 년을 참고 견뎌야 되잖아요. 7년 괴롭다가 1년 딱 웃을 수 있으면은 그게 보통 사람의 삶인 것 같아요, 보통.
우리는 늘 서툰 인생을 살아가는 중이잖아요.